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치원 학생들이 선생님이랑 쇼핑을 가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놀아볼까요? 고고. 키티 일어났다. 키티 쿠로마. 응, 유치원 가자. 그래. 선생님 어딨어요? 선생님은 지금 마당에 앉아있으니 여기에서 가렴. 네. 완두콩 의자, 완두콩 의자만 있으면 우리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선생님이 밀어주거든. 자, 밀어줄게. 캔디 가게! 우리 젤리 고르러 왔잖아. 사탕은 금지라고 했지, 선생님이. 네, 가요. 아, 이렇게 많이 끌고 가면 조금. 우리 젤리 고르기로 했으니까 약속. 네. 사탕도 먹어도 돼요. 아, 우리는 괜찮아요. 하하하. 내가 골라줄게. 너들 다 내가 골라줄게, 골라줄게. 선생님은 노란색 좋아하셔. 맞아. <laughs> 이제 우리 결제할게. 2,000원 나왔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유치원에 놓고 갈까? 다른 쇼핑도 한 개가 남았잖아. 유치원으로 가라. 후다다다. 우리 반은 달림반이야. 아니, 쏙. 내 선생님 거도 안에 쏙. 우리 쿠로미 거도 안에 쏙. 땡, 너무 귀엽다. 이제 우리 다른 쇼핑도 가볼까? 여긴 걸어서 갈 수 있어. 재밌었는데. 자, 이제 해볼까? 두두두 빵가게. 우와, 빵가게. 아, 케이크도 있어. 우리는 케이크 배달하러 왔어. 여기 기다려봐. 우와, 진짜 우리가 직접 집어서 가는 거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선생님이 골라줄게. 메론빵 먹고 싶어, 선생님은. 그리고 여기 초코빵도 맛있지. 케이크 한 개 골라요. 초코 케이크로 고르고 싶어요. 맞아요. 그래, 이건 너가 들래? 예. 저는 초코 케이크를 이제 할 거야. 너가 들어, 이거. 예. 이제 가볼까? 유치원으로. 달림반. 오, 찔리가 있지 않냐? 아직도 찔리가. 오, 우리가 식판을 들고 왔네. 식판 저기에다 놔두렴. 선생님 치우고 올게. 네. 이거 안 해봤다가 웃음 놓고. 또, 이것도 이렇게, 다음. 우리 이제 이거 놓고 선생님이 붙이러 갈게. 달림반에 들어가 있어. 내가 아니라. <laughs> 아, 땅콩 의자에 앉아있어. 네. 땅콩 의자. 땅콩 의자. 어디디 여기 안에 놀 거야. 어우, 아가들이 요렇게 깨끗해 먹을 줄이야. 호호호. 얘들아, 선생님 왔다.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응? 나 생각보다 늦게 왔는데 원장 선생님이 왔어. 원장 선생님한테 인사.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오늘도 재밌었다. 이제 내일은 어떤 하루일까 기대돼. 내가 너네들한테 준비한 게 있어. 짜잔! 우와, 맛있겠다. 너네들 사이좋게 먹어. 네. 같은 아파트에 가야지. 너 반, 너 5개, 나도 5개. 통은 내가 가져갈게. 아니야, 선생님한테 줘야지. 맞자, 맞자. 간다. 다 먹고 자야지. 나도 다 먹고. 얘가 언제 얘들이 내 집에 놓고 왔지? 내 집 어딘지도 모르면서. 호호호. 이제 준비, 준비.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